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화요일 아침 여수MBC 뉴스투데이입니다. 4.15 총선 당일 코로나19 자가격리자들의 투표 대책이 추진됩니다. 전라남도와 선거관리위원회는 자가격리자는 오후 5시 20분부터 투표장에 한해 외출을 허용하고 오후 6시부터 감염 예방 조치 후 자가격리자들의 투표를 순차적으로 실시할 예정입니다. 전남의 코로나19 자가격리자는 현재 1,106명입니다. 제21대 국회의원 선거를 하루 앞둔 가운데 유권자들도 선택의 폭을 좁혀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막판 선거운동은 비방과 비난으로 과열되고 있습니다. 김종수 기자입니다.
15일 총선을 앞두고 공식 선거운동도 막바지에 이르고 있습니다. 방송토론과 거리 유세 등 적극적인 선거 활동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유권자들의 선택 기준도 점차 윤곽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대선을 제외하고 매 선거 때마다 전략적 선택을 해왔던 전남 동부지역. 특히 지난 20대 총선 때와 달리 여당의 견제 세력으로 무소속 후보자들이 등장했다는 점은 이번 선거의 특징입니다. 지역에서 쌓아온 이들의 정치적 내공이 선거 판세를 흔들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면서 결과 예측도 쉽지 않습니다. 특히 이들의 주요 공약 대상이 여당 후보자들로 집약돼 막판까지 접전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공약이나 정책 검증과 맞물려 치열한 공방이 이어지고
정책적인 부분에 대한 네거티브는 저희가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게 어떻게 네거티브입니까? 검증을 해야죠. 예.
서로 간의 오고 간 발언의 진위 여부도 검증 대상이 됐습니다.
선당후사하겠다고 저한테 약속했지 않습니까?
내가 불출마하겠다는 얘기는 안 했잖아요.
전번 토론에서.
그러나 후보자 사이 고소 고발과 비방전도 여전해 정책 선거를 기대했던 유권자들의 실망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선거 당국이 집계한 위반 행위에서도 허위사실 유포와 명예훼손 등이 포함돼 선거 이후 지역 내 혼란 수습도 과제로 남게 됐습니다.
서로 헐뜯다 보면 나중에 누가 당선이 되든 그 반대측은 마음속에 응어리가 남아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나는 어떤 일을 할 것이다라는 것을 시민들에게 알려주는 것이.
현역 의원들의 재선 여부도 이번 선거의 관심사 가운데 하나입니다. 검증된 일꾼이란 수식어를 강조하다 보니 선거 초기에 유리한 고지를 선점했다는 분석도 나왔지만 20대 총선 이후 분당과 탈당, 무소속 출마까지 현역 의원들의 잦은 당적 이동에 여당 후보자들에게는 오히려 득이 됐다는 평가도 많습니다.
이런 가운데 선거운동 과정에서 제기된 당선 뒤 복당 발언은 득과 실을 따져야 할 변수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해찬 대표도 추후 선거 끝나고 복당 심사 여부를 거쳐서 할 것이다 라고 명확히 말을 한 바가 있습니다. 잘 참고를 하세요.
예, 이해찬 대표가 어제도 오늘 오전에도 광주 와서 안 된다고 이야기를 했네요.
하지만 전체적인 선거 구도가 이 같은 여당과 무소속 후보자로 압축되는 상황을 우려하는 목소리도 적지 않습니다. 인물론 못지않게 군소 정당들이 제시하는 지역 공약들도 꼼꼼히 따져 다양성을 확보하는 계기로 삼아야 한다는 겁니다.
민주주의는 소수 정당의 좋은 정책들이 입법화될 때 훨씬 발전한다고 생각합니다. 좋은 정책과 선거 공보물을 꼼꼼히 챙겨봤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2일부터 시작된 공식 선거운동 기간이 마무리 단계에 접어든 가운데 후보자들의 공약보다는 비방이, 신뢰보다 불신이 강조되는 일부 네거티브 선거에 유권자들의 어떤 판단을 할지 주목됩니다.
심사 여부를 거쳐서 할 것이다 라고 명확히.
MBC 뉴스 김종수입니다.
선거관리위원회가 여수시 을선거구의 권세도 후보 측이 김회재 후보에 대해 공표한 내용을 거짓이라고 판단했습니다. 전라남도 선거관리위원회는 권 후보 측이 주장한 김 후보가 검사 생활만 하고서도 전남 지역 출마자 재산신고 1위를 했다 등의 공표 내용이 거짓이라고 결정하고 이를 공고했습니다. 공직선거법에 따르면 선관위는 특정 후보자가 허위 사실을 공표했다는 신고가 접수되면 이를 확인한 뒤 거짓일 경우 선거 당일까지 홈페이지에 공고해야 합니다. 코로나19 사태로 어려움에 직면한 시민들을 지원하기 위해 지자체별로 다양한 재난지원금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지역별로 지원 규모도 다르고 지원 대상에 대해서도 이견이 나오면서 논란이 확산하고 있습니다. 박광수 기자의 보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이 지난 4월 13일에 일괄
지난 7일 여수시의 긴급 민생지원 대책을 직접 브리핑한 권오봉 여수시장. 정부와 도의 지원 대책에 대한 설명 외에 시 자체 지원에 대한 핵심은 상위 소득자들에 대한 75억 원 투입 계획이었습니다.
지금 저희가 했습니다. 그래서 기소득 150% 이상은 종사자
정부와 전라남도의 지원에서 배제된 상위 30%층에 시 예산만으로 가구당 20만 원씩을 준다는 겁니다.
코로나19 때문에 다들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모든 시민들께 좀 지원을 해달라 이런 말씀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모두가 어렵다는 사실을 전제하더라도 시 재원을 상대적 고소득자를 대상으로 투입해야 하느냐를 놓고 반론이 적지 않습니다. 실제로 상위 소득자를 위한 대책을 낸 곳은 인천이나 남양주 등 일부 지역뿐이고 도내 22개 시군 중에는 여수시가 유일합니다.
지금 그러니까 상위 30% 하는 데가 여수 말고 전남 도내에 있나요?
네. 없어요. 없어요.
지원 사각계층을 없애자는 취지라면 자금 지원을 전 계층으로 확대해야 한다는 주장도 나옵니다. 시 자체적으로도 재난 기본소득을 도입하자는 얘기입니다.
이미 광역 단위에서 경기도가 도입을 했고 각 지자체로도 확산되고 있는 가운데 인근 광양시도 1인당 20만 원 규모로 전격 시행을 확정했습니다.
취약계층이나 어려운 이웃들은 말할 것도 없고 소상공인 중소기업들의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보편적인 지원을 통해서 지역경제의 활력을 불어넣고 선순환 구조로 가기 위한.
많은 시들이 이미 앞장서서 이미 3월 말부터 예산 편성을 하고 시의회와 협조해서 조례를 통과시키고 지금 이제 공포한 데도 있고요. 아주 많은 곳을 찾아봤습니다.
반면 여수시는 현재 가용 재원 외에 따로 예산을 편성할 계획은 없다는 입장입니다.
우리 여수시 같은 경우는 재정적인 여건이라든지 그다음에 현재 우리 여수시 규모나 이런 걸 다 종합적으로 검토했을 때 복합적으로 같이 검토를 한 결과가 이거다.
하지만 여수시의 이번 계획 역시 정부 지원이 전 국민으로 확대될 경우 재변경이 불가피한 상황.
사정되는 대로 지금 했습니다. 그래서 중위소득 150%
기본소득을 제공하는 지역과 못하는 지역이 나뉘고 사각계층만 보완하는 대책까지 뒤섞이면서 재난시 민생 지원에 대한 체계적인 매뉴얼이 시급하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박광수입니다.
모든 시민에게 좀 지원해달라 이런 말씀들이 많습니다.
전남도가 코로나19 장기화로 파산 위기에 처한 지역 버스업계에 대한 지원 대책을 정부에 건의했습니다. 전라남도는 코로나19로 승객 이용이 급감해 파산 위기에 봉착한 도내 버스업체들을 위해 특별 재정 지원과 버스업계 정책 자금 대출 등 중앙정부 차원의 지원 대책 마련을 건의했습니다. 전남도는 지난 2월부터 코로나19가 본격 확산하면서 현재 지난해 대비 버스 이용객 감소율이 시외 버스의 경우 70%, 시내 농어촌 버스 40-50%에 이르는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사태가 장기화하면서 글로벌 경기 침체로 인해 철강 산업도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철강 제품 수요가 크게 줄면서 포스코가 인위적인 감산 여부를 검토하는 등 철강업계의 위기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문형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해 누적 조강 생산량 5억 톤을 달성한 광양제철소. 코로나19로 인한 경기 침체로 올해는 철강 제품의 수요가 크게 줄면서 감산 가능성이 점쳐지고 있습니다. 제철소 측은 아직 결정된 내용은 없지만 현재 본사 차원에서 감산 계획과 원가 절감 등의 비상 경영 계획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포스코가 인위적 감산 조치를 고려하는 건 지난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12년 만입니다. 현재 진행되고 있는 3고로 보수공사로 자연 감산량이 130만 톤에 달하지만 줄어든 수요가 단기간에 회복될 기미를 보이지 않으면서 추가 감산이 불가피하다는 판단 때문입니다. 일부 공정에서는 이미 재고를 줄이기 위한 조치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휴지를 앞당기든가 라인 돌아가는 거를 타이트하게 안 돌리고 시간 조정을 좀 안배를 좀 더 하고.
또 다른 철강사인 현대제철은 당진 공장의 열연 제품 생산량을 연간 100만 톤에서 70만 톤 수준으로 줄이기로 했습니다. 냉연 제품을 주로 생산하는 순천 공장의 경우 현재로서는 감산을 검토하지 않고 있다고 밝혔지만 자동차 산업 등 전방 산업의 침체가 장기간 계속될 경우 제품 생산량을 조정하는 것 외에는 마땅한 방법을 찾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리고 세계 철강 및 주요 산업의 시장 상황을 주시하고 있으며 상황에 따른 단계별 계획을 수립해서 대응해 나갈 계획으로 있습니다.
한편 저유가로 인해 GS칼텍스를 포함한 국내 정유업체들의 부담이 커지고 있는 가운데 지난 주말 세계 주요 산유국들은 5월과 6월 두 달간 하루 930만 배럴의 원유를 감산하기로 합의했습니다. 하지만 감산 규모가 시장 기대치의 절반 수준에 그친 데다 석유 제품의 수요 자체도 부진해 정유업체의 극적인 실적 개선을 이끌 만큼 원유 가격이 회복될지는 여전히 미지수입니다. MBC 뉴스 문형철입니다.
전남 전 지역에 오존 경보제가 시행됩니다. 전남보건환경연구원은 내일부터 6개월 동안 도내 전 지역을 대상으로 오존 농도가 환경 기준을 초과할 경우 신속하게 주의보를 발령합니다. 오존주의보는 1시간 평균 농도를 기준으로 오존 농도가 0.12 ppm 이상인 경우 주의보, 0.3 ppm 이상인 경우 경보, 0.5 ppm 이상인 경우 중대경보를 발령합니다. 전남도는 현재 도내 모든 시군에 39개 도시 대기 측정소를 운영해 오존 농도를 측정하고 있으며 지난해에는 64회 오존주의보가 발령됐습니다. 순천시가 저온 피해가 우려되는 과수농가에 대한 후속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순천시는 지난 6일 기온이 영하로 떨어져 월등복숭아와 나간배 주산지 농가에서 저온 피해가 발생했다며 전라남도와 협의를 통해 농작물 피해 정밀 조사를 실시하고 관련 대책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농가의 부담을 줄이기 위해 재해보험료의 95%를 지원해주는 농작물 재해보험 가입을 적극 유도하기로 했습니다. 프로야구 개막을 기다리는 팬들을 위해서 기아 타이거즈가 이색 연습 경기를 인터넷으로 생중계했습니다. 기아의 간판 투수인 양현종 선수와 임기영 선수가 각각 1일 감독으로 나서서 전술 대결을 펼쳤습니다. 박수인 기자의 보도입니다.
경쾌한 타격 소리가 경기장에 울려 퍼지고 하얀 공이 맑게 갠 창공을 가릅니다. 코로나19 때문에 기약 없는 시즌 개막. 몸이 근질근질해진 호랑이들이 팀을 나눠 홍백전을 치렀습니다. 양 팀의 감독은 양현종 선수와 임기영 선수. 기아의 간판 투수들인 두 감독은 마운드가 아닌 더그아웃에서 지략 대결을 펼쳤습니다. 작전은 무조건 공격.
내로라 하는 투수 출신의 감독들이지만 경기는 초반부터 난타전이었습니다. 임 감독은 1번 타자부터 최형우 선수를 내세웠고 양 감독팀의 박찬호 선수는 싹쓸이 3루타로 기선을 제압했습니다. 결과는 6대6 무승부.
못하겠더라고요. 또 머리도 너무 아프고 어떻게 기용하고 이런 게 너무 복잡하고 하다 보니까 많이 어려운데 좀 그래도 많이 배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번 혼백전은 개막을 기다리는 팬들에게 인터넷으로나마 이색 볼거리를 제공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두 팀의 선수들은 양 감독과 임 감독이 직접 드래프트를 통해 선발했습니다. 서재응 코치는 일일 해설자로 변신해 마이크를 잡았고 윌리엄스 감독도 객원 해설자로 깜짝 등장했습니다.
I'm a little concerned with Gigi's lineup, however. That would be the last guy I would think that he would hit leadoff today.
비록 관중 없이 펼쳐진 잔치였지만 경기장은 활기로 넘쳤고 선수들의 컨디션도 더할 나위 없었습니다.
정말 팬분들의 마음처럼 저희 선수들도 항상 개막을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고 항상 조심하시고 그렇다면은 반드시 저희가 멋진 모습으로 밝은 모습으로 팬분들에게 좋은 플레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는 21일부터 구단 간 연습 경기가 시작되고 다음 달 초 정규 시즌 개막이 점쳐지는 가운데 KBO는 오늘 이사회를 열어 올 시즌 일정을 논의합니다. MBC 뉴스 박수인입니다.
순천시가 주민들과 함께 안전한 골목길 조성에 나섭니다. 순천시는 도시재생 뉴딜 사업구역인 장천동과 인제동 일원에서 주민들과 함께 안심 골목 디자인을 수립하는 시끌벅적 골목 아티스트 사업을 시행합니다. 순천시는 골목 아티스트 사업을 통해 동네 주민과 여성들의 입장에서 안심하고 걸을 수 있는 도시재생 거리를 조성할 계획입니다. 화요일 아침 여수MBC 뉴스투데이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